창세기 28장. 또 이삭이 야곱을 불렀고 또 그를 축복하였으며 그리고 그에게 명령하여 또 그에게 말했다. 가나안 딸 중에서 네 아내를 맞이하지 마라. 너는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라. 곧 네 어머니의 아버지 브두엘의 집이라. 너는 거기서 네 어머니의 형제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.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를 복주시고 또 그분이 너로 열매 맺고 또 너를 많아지게 하실 것이니 또 너는 백성들의 무리가 될 것이다. 또 그분이 너에게 아브라함의 복을 주실 것이며 너와 너와 함께한 너의 후손들에게 그 땅 곧 거류할 곳을 네게 유업이 되게 하실 것이니 곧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이다. 그리고 이삭은 야곱을 보냈고 또 그는 밧단 아람의 라반에게 갔으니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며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인 리브가의 형제라. 또 에서는 이삭이 야곱을 축복한 것을 보았으니 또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그를 위해서 아내를 맞이하려고 한 것이라. 그가 그를 축복했고 또 그가 그에게 명령하여 너는 가나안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마라고 말하였다. 그리고 야곱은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순종하였고 또 밧단 아람으로 갔고 또 에서는 가나안의 딸들이 자기 아버지 이삭의 눈에 받아들이기 힘든 것을 보았다. 또 에서는 이스마엘에게 갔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자매 마할랏을 그의 아내에 더하여 그에게 아내로 맞이했다. 또 야곱은 브엘세바에서부터 떠났고 그는 하란으로 갔다. 또 그는 한 곳에 들렀고 또 거기서 밤을 지냈다. 이는 해가 졌기 때문이다. 또 그는 그곳의 돌에서 하나를 취하여 베개로 놓고 또 그곳에서 누웠다. 그리고 그는 꿈을 꾸었고 또 보니 층계 계단이 땅 위에 놓여 있었고 또 꼭대기는 하늘을 향해서 닿아 있었다. 또 보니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위로 올라가고 또 내려가고 있었다. 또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옆에 서 계시며 또 말씀하셨다. 나는 여호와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며 또 이삭의 하나님이다. 네가 누워있는 그 땅을 내가 너와 또 네 후손에게 그것을 줄 것이라. 또 네 자손은 그 땅의 흙과 같고 또 너는 서, 동, 북, 남으로 퍼지게 될 것이며 또 너와 네 후손을 통해서 그 땅의 모든 족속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. 또 보아라, 내가 너와 함께하며 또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를 지킬 것이며 또 내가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. 참으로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을 행하기까지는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. 그리고 야곱은 그의 잠에서부터 깨어났고 또 그는 말했다. 참으로 여호와께서 이곳에 계시나 그러나 나는 알지 못하였도다. 또 그는 두려워하였고 그리고 그는 말했다. 얼마나 이곳이 두려운 곳인가.
이곳 같은 곳이 없으니 이는 바로 하나님의 집이며 또 이곳은 하늘의 문이로다. 또 야곱은 아침에 일어났고 또 그는 거기서 그 베개로 사용한 한 돌을 취하고 또 그것을 기둥으로 세웠고 또 그는 그것의 위쪽에 기름을 부었다. 그리고 그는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라고 불렀다. 그러나 다른 면으로 그 도시의 이전 이름은 루스였다. 또 야곱은 서원을 하며 말하였다. 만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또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또 먹을 빵과 또 입을 옷을 주셔서 또 내가 내 아버지 집으로 평안히 돌아오게 하시면 그러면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 되실 것이며 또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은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고 또 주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가 주께 반드시 10분의 1을 드릴 것이라.